안녕하세요. 엑셀팁과 아이티의 최훈애비입니다. 오늘은 엑셀에서 문자를 추출하는 텍스트 함수 left, right, mid 세 가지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텍스트 함수를 이용해서 상품 분류 코드에 있는 문자를 추출하는 것입니다. 상품 분류 코드에는 맨 왼쪽에 종류, 맨 오른쪽에 제품 라인, 가운데 색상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 세 가지를 종류, 제품 라인, 색상에 각각 추출하는 것입니다. 종류부터 해보겠습니다. 함수 마법사에서 맨 왼쪽이니까 left 함수를 불러냅니다. 그 다음에 첫 번째 텍스트는 에이 사 셀을 클릭합니다. 그리고 상품 종류는 숫자를 빼고 앞에 문자 세 자리만 입력합니다. 삼이라고 입력하면 되겠죠. 확인. 그런 다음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나머지는 추출하면 됩니다. 두 번째로 제품 라인 추출해 보겠습니다. 맨 오른쪽에 있으니까 함수 마법사에서 라이트를 불러내면 되겠죠. RIGHT 함수. 마찬가지로 에이 사 셀을 지정한 다음 그 다음에 세 자리니까 글자 수 삼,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나머지 채워주면 되고요. 세 번째 색상, 색상을 추출해 보겠습니다. 색상은 상품 분류 코드에서 가운데 있습니다. 그래서 MID 함수, MID 함수를 불러냅니다. 마찬가지로 첫 번째는 에이 사 셀을 입력합니다. 에이 사 클릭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처음부터 몇 번째에 있느냐 세어보니까 아홉 번째 글자입니다. 비케이가요. 구 입력하고 글자 수는 두 개겠죠? 확인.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나머지 채워 넣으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left, right, mid 세 가지 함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